그러니까 어, 천육백칠십육 년 같은 경우에는 전년도에 그 빙하기가 있었거든요. 그런 게 계속 그 연속이 되면서 어, 앞에의 그 영향을 많이 받는 해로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보면은 천육백칠십육 년은 폴란드와 오스만 전쟁의 일부인데요. 호친 전투가 벌어졌습니다. 그리고 그 프랑스의 물리학자가 있는데 그 마리오토인데 어, 자기 책에 그 기체의 부피가 압력에 반비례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거는 우리가 말, 많이 알고 있는 그 보일의 법칙하고 비슷한데요. 하여튼 뭐 이게 과학적 발견이 어 지금은 아주 쉬운 논리지만은 그 당시로서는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? 어, 그런 해였습니다. 그리고 뉴턴도 이때는 어, 유명해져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때 뉴턴이 그 세포를 발견한 로버트 훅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. 이런 편지를 보냅니다. 아, 내가 남들보다 더 멀리까지 보았다면은 그 이유는 거인들의 어깨에 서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뉴턴도 어, 그 공을 자기가 아니고 뭐 주위에 많은 그 동료들이나 그 사회 체제 이런 데 덕을 돌린 거죠. 그러니까 뉴턴도 뭐 이게 맥을 쓰고 평생 독신으로 살면서 아주 그 꽁한 사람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죠. 소신을 밝힐 때는 그 공을 어, 능히 남의 공으로 돌린 사람입니다. 그 다음에 이 해의 육십 년 전은 천육백십육 년입니다. 천육백십육 년은 동아시아에서는 이제 그, 어, 조선은 광해군이고, 어, 이제 명이 이제 쇠락하기 시작합니다. 명이 쇠락하고, 우리가 여진족으로 부르는 그 무리가 이제 누르하치가 일어서게 됩니다. 누르하치가 그 요 앞에, 앞에 해에 이게 자기 부족들을 통일시키고 이 해는 이제 후금이라고 이게 칭하게 됩니다. 그래서 비로소 역사에 후금이 등장합니다. 이 후금은 나중에 청이 되기 때문에 대청제국이죠. 대청제국은 천육백십일 년까지, 천구백십일 년까지, 천구백십일 년까지 그 서태후가 쫓겨나는 그해까지 예, 존속하게 됩니다. 여진족 나라치고는 비교적 오랜 기간 지속을 했죠. 그래서 여진족에 대해서 우리가 흔히들 북방 오랑캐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데, 어, 가장 혈연적으로는 우리랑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물론 우리가 그 인조반정 이후에 적대시하였고, 어, 그 적대시하는 형제를 뭐 좋게 봐줄 이유는 없잖아요. 그래서 뭐 조선시대에 우리가 크게 덕을 본 건 없는데, 덕이 아니고 뭐 피해를 많이 봤죠. 공녀를 바치고 했으니까. 근데 혈연적으로는 가깝습니다. 자, 이제 삼백육십 년 넘어가 볼까요? 삼백육십 년 넘어가면은 이제 천삼백십육 년입니다. 천육백칠십육 년도 추웠지만은 천삼백십육 년은 이제 추워지기 시작했는데, 천육백칠십육 년은 그 앞에가 계속 추웠기 때문에 잘 몰랐고, 천삼백십육 년은 그 앞에 한 삼백 년 가까이 따뜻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추위를 느낍니다. 그래서 발트해가 이해에 얼어붙었고, 북해에 사나운 폭풍이 그 천삼백십육 년에서 천사백사 년까지 네 번이나 해안 지방을 강타하였습니다. 그리고 천삼백십육 년에는 이제 충선왕이 상왕으로 있었는데, 그가 가진 그 심양왕의 지위를 그 조카인 왕고에게 물려줍니다. 이래서 왕고가 그 이제 원, 그 황실의 그 대우를 받거든요. 어, 원시, 원실의 실력자들의 그 대우를 받게 되니까, 어, 이게 왕고는 나중에 그 고려의 왕위까지 넘보게 됩니다. 하여튼 이게 그 상황이 이게 충선왕인데, 충선왕이 그, 에, 오 년간 그 연경에 머무르게 됩니다. 그리고 얘는 충남 홍성에서 나중에 그 고려를 구하는 최영 장군이 태어나십니다. 음, 최영 장군은, 어, 무장으로서는 정말 더할 나위 없는 장군이었습니다. 근데 정치적으로 약간 그 원, 어, 지배하에 있을 때의 그 세력을 너무 친목이 얼굴을 많이 알았기 때문에 그 신진 사대부들이 그를 몰아냈죠.
그 다음에 얘가 천삼백십육 년에 육십 년 전은 천이백오십육 년입니다. 천이백오십육 년은 아, 그때 고려가 아, 몽고에 항복하기 전입니다. 항복하기 전인데 가장 피해를 많이 본 해입니다. 그래서 무려 이십만이 몽고군에게 죽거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. 몽고는 고려뿐만 아니라 그 훌라구가 이끄는 어, 몽고군이 룸 셀주크 군대를 격파하고 아나톨리아 내륙 대부분을 정복하였습니다. 뭐 그때는 몽고가 아주 강할 때입니다. 근데 육십 년이 지나고는 어, 뭐 우리한테는 뭐 이 연경에 머물라고 이렇게 할 정도로 힘이 셌는지 몰라도 점점 내부적으로 약화되고 있었습니다. 머지않아 기황후가 등극하게 되거든요. 불과 한 십, 십 년 정도만 가면은 기황후가 등극하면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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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황후가 뭐 고려 위주로는 안 했죠. 안 했지만 어쨌든 고려 사람이 어, 그 후궁이지만은 나중에는 뭐 왕후가 되죠. 후궁으로서 뭐 이렇게 입지를 넓혔기 때문에 고려 사람에 대한 그 원나라 사람들이 보는 시야가 그래 나쁘지는 않았을 겁니다. 그 다음 이제 삼백육십 년을 흘러갑니다. 삼백육십 년이 흘러가는 게 아니고 뒤로 가는 거죠. 뒤로 가보면은 이제 그 요 앞에 해 쌍기가 고려에 귀화를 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쌍기의 도움으로 광종 때 노비안검법을 실시합니다. 그래서 이 노비안검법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고려가 건국하는데 귀족 세력들이 그 굉장한 도움을 줬는데 이 노비안검법을 통해서 귀족들의 그 기존 자기가 가지고 있던 기득권을 많이 뺏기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우리 아시아 쪽 이야기고, 어, 유럽은 그 이제 구백오십육 년이니까 의 그 후손들이죠. 어, 후손들이 그 뭐 이렇게 어, 왕위를 짧은 기간에나마 유지하면서 그 서프랑크를 그 이끌어가는데, 그 이들이 그 물론 뭐 카리스마도 약했지만은 그 가장 큰 계기는 그 노르만족들이 그 이 파리를 이렇게 쳐들어옵니다. 그, 그 이전에는 이 노르만이 이게 중부 유럽 이하로 잘 내려오지 않았는데 아마 이때도 기후가 안 좋았던 것 같아요. 기후가 안 좋았으니까 어, 맨 처음은 어, 영국부터 갔습니다. 영국부터 갔는데 영국이야 뭐 크게 그 풍족한 나라가 아니잖아요. 그래서 했는데 아마 영국 가가지고 어, 파리가 <laughs> 약탈할 게 많다고 들었겠죠. 그래서 파리를 약탈하게 됩니다. 그래서 서프랑크가 어, 이 노르만과 싸우면서 굉장히 약화가 됩니다. 그래서 기존 왕조는 이제 쇠몰하게 되죠. 쇠몰하고 어, 이게 그 물리치는데 이제 공을 세운 사람이 나오지 않습니까? 그게 이제 위그 카페인데, 위그 카페가 나중에 이제 그 서프랑크, 이제 프랑스가 되겠죠. 프랑스의 왕조를 개창하게 됩니다. 어, 파리 백작령을 물려받아 위그 카페는 어, 당시 서프랑크 왕국에서 영향력이 있었지만 아직은 미성년자였으므로 그 삼촌인 그 브루노의 섭정을 받았습니다. 그런데 이 해에 브루노의 그 영향력에서 벗어나게 됩니다. 자, 다시 삼백육십 년이 뒤로 갑니다. 그러면은 오백구십육 년이 됩니다. 오백구십육 년. 이제 오백구십육 년은 육 세기가 저물어 가고 이제 칠 세기가 다가오는 시점입니다. 아, 이때 아주 중요한 일이 벌어지는데요. 음, 아시아에서 이제 그 오 대 십구를 그 오 대 십구는 아니지만은 그 당이 그러니까 수죠. 수가 에, 그 남북조 시대를 이제 다 정리를 하죠. 남쪽에 있던 그 송제 양진할 때 진나라, 진나라를 정복하면서 그 중국 대륙을 통일을 합니다. 그 수나라 이후에 에, 이제 당나라로 가지만은 이때는 이제 수나라인데 중국 대륙을 통일하고 나서 보니까 이 동쪽을 보니까 아, 고구려가 강성했던 거죠. 그래서 총 네 번 이제 수나라와 고구려가 결전을 벌입니다. 오백구십육 년, 육백십이 년, 육백십삼 년, 육백십사 년, 아, 네 번의 전투를 합니다. 그리고 그 옆에 우리 옆에 나라 일본은 그 아스카사가 지어져 가지고 백제의 그 혜자스님, 혜총스님이 이절에 살면서 어, 일본인에게 불법을 전수하였습니다.
그리고 신라는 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영흥사라는 절에서 불이 나가 민가 삼백오십 채가 불이 탔다고 합니다. 그 진평왕은 친히 이재민을 찾아가서 위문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. 자, 이 신라와 관련해 가지고 어제 그 중요한 유적이 발굴됐습니다. 어, 여기, 여기서도 가까운 경산인데, 어, 경산에서 그, 그 신라 시대의 기록으로 보이는 그, 뭐, 요런 그, 뭐, 흙에 오래 묻혀 있었으니까 성분은 잘 알 길은 없지만은, 어, 그런 기록물이 나왔습니다. 그 기록물이, 이때까지 기록물이 없어가지고, 그 김부시가 거의 그 고려 중기 이후의 사람인데, 어, 그 사람 기록을 그 정사로 해서 우리가 역사를 알고 있는데, 어, 이제 이 그 유적물이 어, 규명이 되면은 신라의 역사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것 같습니다. 어쨌든 한 삼십 년, 오십 년간만 그 규명을 해줘도 앞뒤 관계로 따지니까, 어, 유추가 되죠. 그래서 이제 역사는 어둠의 시대가 가고 이제 밝아질 것 같습니다. 자, 삼백육십 년 더 뒤로 갑니다. 삼백육십 년 더 뒤로 가면은 이백삼십육 년입니다. 자, 이백삼십육 년. 이백삼십육 년은 그 삼국지 시대죠. 삼국지 시대고, 이때 위나라는 그 강구검이라고 이 사람을 유주지사로 임명하고, 그래서 그 요서 지역의 그, 그 세력인 그 공손연, 공손연을 압박하게 됩니다. 이에 공손연은 연호를 그 소안으로 하고 스스로 연왕이라고 칭하면서, 어, 정면 대응하게 됩니다. 그러나 이 년 만에 예, 멸망하고 맙니다. 신라는 어땠느냐 하면은, 신라는 그 당시에 신라도 여러 그 신라가 원래 사로국으로 불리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당시는 여러 나라 국가로 분리돼서 조금씩 통일해가는 과정이었는데, 그 경주 옆에 이제 골벌국이라고 있었는데, 그 신라 삼국사기 보면은 신라가 동해안을 따라서 일찌감치 그 정벌을 합니다. 그리고 저 위에 문경까지도 정벌을 했다는 기록이 있는데, 골벌국은 경주에서 가까운 지역입니다. 그런데도 이백삼십육 년까지는 그 독립을 하고 있었는데, 이때 신라에 복속되게 됩니다.
자, 이 해의 육십 년 전을 한번 보면은, 음, 백칠십육 년인데 이때 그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로마 황제로 있을 때입니다. 그 이 사람이 그 이 사람 앞에까지가 롯데, 에, 로마의 오현제 시대거든요. 그 영광을 이끌어냈던 그 양자의, 양자 황제의 전통을 자기 아들을 위해서 내팽개치게 됩니다. 그러니까 그, 그, 이게 명상곡으로 유명한 이 로마 황제가 로마를 말아먹는 거죠. 어, 우리나라는 그 고려 같은 경우에는 신대왕이 있었는데 신대왕이 이때 죽고 고국원왕이 등극하게 됩니다. 고국원왕부터 이제 그 북방 세력들과 그 전쟁을 많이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때 그 중국은 그 후한 시대인데, 후한 시대에 그 물론 이제 후한 그 후한 말기거든요. 후한 말기인데 어, 이때 그 임금이 이제 화씨 왕후를 받아들입니다. 이 화씨 왕후를 받아들이면서 이 삼국지가 시작됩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의 그 오빠겠죠. 오빠인 하진 장군이 그 이제 그 환관 세력을 물리, 물리, 어, 몰아내기 위해서 활동하는 게 이제 보통 삼국지의 시작으로 시-, 기록이 됩니다. 자, 다시 삼백육십 년은 이제 기원전인데, 기원전 백이십오 년이 되겠습니다. 어, 기원전 백이십오 년은 흉노의 공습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 대군이 쳐들어오는데 정양 삼군에 각각 삼만의 기병, 총 구만의 기병이 진격하고 각 지역이 노략질당하고 수천여 명의 백성들이 납치된다. 이거는 한나라의 기록이죠. 그 다음에 그, 저, 저, 요 아시아 말고 유럽 이야기를 하면은 히파르코스. 자, 이것으로 병진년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